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 할 덱은 어그로 성기사인데요. 추천 멀리건은 일 코어 수인 네 개, 혈기사 단장 리아드린, 메타조 사육사는 후공, 병력 소집, 송전사의 오라 후공. 그럼 바로 가볼게요. 어그로 성기사 진행시켜.
리로이 젠킨스! 역사책에 기록될 거예요. 리로이 젠킨스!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안녕하세요.
붉은 태양이 떠오른다.
아, 지금 손패에서 송전사의 오라만 있으면 되게 깔끔할 것 같은데
살아있는 자들은 다양하게 흘리고 다닌다니까. 여기 양념 좀 더 줘.
관광하러 오셨어?
피로 물들 날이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설마 였다가 그거 바르진 않겠지? 바나나 뭉치. 오케이.
누구그?
오, 이러면 좀 깔끔한데?
피로 물들 날이다.
다음 턴에 도련사 나갈게요. 이거 걸어놓은 거 그거잖아. 숨은 의미 아니면은 고양이 마술.
전투마가 준비됐다.
피로 물들 날이다.
관광
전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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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장으로.
나이스. 근데 요새 레나타 사냥꾼 덱에는 그게 안 들어가. 또다시. 아, 근데 여기서 나오면 안 되는데?
다른 이들이 제 복수를 해줄 겁니다.
어, 안 나왔다.
리아드린.
안녕하세요.
이봐요.
관광하러 오셨어?
안녕하세요.
야, 근데 지금 매치는 이 되게 불리한 게 상대 흑마법사 덱에 모독이랑 뭐 정리기가 몇 개 들어가서 좀 힘들 것 같아.
여기 양념 좀 더 줘.
어우.
아, 그건 사고였다고? 어?
너무 매워.
어? 어, 야, 설마 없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여기 양념 좀 더 줘.
미안하게 됐네.
이거 모독 있으면 안 좋거든? 근데 왠지 모독을 쓸 것 같아. 아, 모독이 없어?
이런 개떡 같은.
오우.
야!
관광하러 오셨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너무 매워.
야, 이거 살짝 괜히 낸 것 같은데? 아, 근데 상대방이 모독이 없으면은 이거 끝나. 어, 야, 찾는다. 와, 없어.
이번뿐이다.
웃어!
와서 나의 애완동물이 되라.
응, 거절합니다.
빛을 저버린다면 어둠 속에서 영원히 헤매리니.
어우.
아, 그건 사고였다고? 어?
이마나?
다시 일어나 받들어라. 영영만.
음.
피는 먹는 것보다 여기 양념 좀 더 줘.
일단 잘라야겠죠?
너무 매워. 누군가 또 좋은데.
야, 잘 나오네. 아, 템포.
음식만 만들고 먹지는 못해.
너무 매워.
잡다 그냥.
전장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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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장으로.
피를 줘.
몸마다 관이 필요하지.
야, 근데 이 덱 생각보다 승률 너무 좋은데? 초반에 정리기가 없으니까 다 그냥 뚫려버려.
여기 양념 좀 더 줘. 하강 시작합니다.
얼씨구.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너무 매워. 피를 줘.
전장으로. 뱃속이 비었어.
누군가 또 좋은데.
야, 초반에 리아드린 하나 가지고 게임이 터진, 터진다.
이건 우리가 지키려던 게 아니에요. 전장으로.
피를 줘.
전장으로. 뱃속이 비었어.
너무 매워.
리아드린!
함께 즐겨볼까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정말 반갑군요.
이거 흑마법사가 모독이 없으면은 굉장히 유리한 매치입니다.
관광하러 오셨소?
왜냐하면은 난 초반부터 밀어붙일 거기 때문에.
하강 시작합니다.
아, 펄지 물자?
슬픔에 빠져 죽어라.
아, 오케이.
재미없게 굴지 마세요.
위협을 제압합니다.
아니, 저 덱에 모독이 들어가던데? 아니면은 뭐 삼 코스트 있거든요?
장난감은 망가뜨리라고 있는 거다.
전투마가 준비됐다. 전장으로! 전장으로! 전장으로!
재미없게 굴지 마세요. 재미없게 굴지 마세요.
진 아저씨아리 다 받았었나요?
나랑 놀자, 나랑.
와, 에임 봐.
전투마가 준비됐다. 전장으로! 전장으로!
재미없게 굴지 마세요.
아, 근데 이 필드가 그 육 코스트 카드 있으면은 정리당하는 필드여가지고 애매하다.
비전의 선물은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리.
어? 어? 없네?
너를 버리지 않겠다.
어프.
빛에 마음을 열어라.
재미없게 굴지 마세요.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
이래!
세나리우스님께서 날 승리로 이끄시리라.
빛이여, 절 이끄소서.
안녕하세요.
빛이 우릴 인도하길.
야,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듣고 있노라.
여기 양념 좀 더 줘.
아니, 나무정령이 스탯이 더 높아, 신병보다.
빛이 희미해져도
여기 양념 좀 더 줘.
자연의 포용?
너무 매워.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회개하라.
엘루니시여.
난 과감하게 도전한다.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어, 너 이제 맞는 거야.
엘루니시여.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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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Get out! 나가. 올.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감사, 감사합니다.
나의 패배를 인정한다.
안녕하세요.
우리는 만날 운명이었어요.
아, 야, 초반에 성전사의 오라가 두 장 잡히는 건 별로 안 좋은데.
여기 양념 좀 더 줘.
오케이.
임무를 내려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근데 솔직히 리아드린 쓰고 싶은데, 아, 지금 쓰면 안 돼. 아, 이거 별로 안 좋다. 일단 하나만 자르는 거야.
룬이 절 인도합니다.
전장으로!
사랑과 보살핌 그리고 죽음만 있으면 돼.
아, 정리 안 해.
믿음이 알려주는 길을 따라서.
피는 먹는 것보다 뽑는 게 더 쉽습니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룬이 절 인도합니다.
전장으로! 전장으로! 전장으로!
일단 오케이. 근데 상대방 손패에 자연사 같은 게 나오면은, 아, 리아드린이 잡혀가지고.
우리는 조화를 이루며 존재하지요.
여름의 평화 수호자.
마음껏 먹자.
관광하러 오셨어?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전장으로! 왕이 더 있어.
피를 줘.
전장으로!
룬이 절 인도합니다.
자, 일단 다음 턴에 성전사의 오라 확정이에요.
다음 턴에 끝났나?
전장으로!
전투바가 준비됐다.
길을 줘.
전장으로! 전장으로!
으씨, 으씨.